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미리 보기 하고 싶은 메뉴 1등으로 뽑힌 구운 두부 덮밥을 같이 만들어 볼게요. 두부는 부침용, 찌개용 중에 부침용으로 준비하시면 좋고요. 1인분당 150g 정도 사용할게요. 버섯은 표고버섯, 팽이버섯, 양송이버섯, 새송이버섯 등 집에 있는 걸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두부는 한 입에 쏙 들어갈 수 있도록 큐브 형태로 썰어주세요. 두부에 물기가 많으면 기름이 많이 튈 수 있어서 키친타월로 가볍게 눌러서 물기를 제거해줄게요. 버섯은 지저분한 밑동을 제거하고 흐르는 물로 가볍게 씻어주세요. 두부는 밀폐용기에 물과 함께 보관하고 물은 매일 갈아주세요. 두부의 모든 면이 노릇노릇해지도록 불은 중간불로 두시고 오일에 구워주세요. 파도 얇게 송송 썰어줄게요. 쪽파, 대파 뭐든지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버섯은 처음부터 함께 볶지 않고 두부가 거의 다 익어갈 때쯤 올려서 후추를 뿌려 볶아줍니다. 소스는 간장과 참기름을 섞었어요. 고춧가루를 조금 넣으셔도 좋습니다. 구운 두부덮밥 진짜 쉽고 맛있으니까 꼭 한번 만들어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